538번입니다. 점 0,a에서 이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에 서로 다른 세 접선을 그을 수 있대. 3차 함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있으면 뭐 어딘가 0,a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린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렇게도 그리고 뭐 이렇게도 그리고 저 밑에 있으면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럼 접선을 3개 그릴 수 있다는 얘기는 접점이 3개란 얘기죠. 그럼 내가 이 접점을 t, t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이렇게 설정을 했을 때 이런 t값이 몇 개 나와야 돼? 3개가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 Y는 접선의 기울기는 뭐죠? 미분한 거에다가 t를 집어넣으니까 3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고 x 빼기 누굴 지나? T, 접점을 지나죠. t 세제곱 플러스 t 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얘를 지날 겁니다. 그런데 여기를 t라고 설정을 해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죠. 여기를 t라고 설정을 해도 마찬가지. 어쨌든 이런 접선은 어디를 지나야 되는 거야? 0,a에서 접선을 그었기 때문에 0,a도 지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0,a를 집어넣었을 때 그런 t값이 3개가 나와야 된다고. 정리를 좀 해봅시다. 마이너스 3t 세제곱, 마이너스 2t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6t제곱, 플러스 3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2t 없어지고 플러스 1. 얘가 a가 되는 값이 3개가 있어야 돼. 그러면 내가 함수 두 개를 만들어서 둘의 교점이 3개다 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6t고 얘는 마이너스 6t로 묶으시면 t 마이너스 1이죠. 위로 볼록이면서 0, 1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실제 그래프가 감소, 증가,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질 거고 y는 a를 이렇게 그렸을 때 교점이 3개 생겨야 되잖아. 그러니까 y는 a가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A의 범위는 요거보다는 크고 요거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럼 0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누구야? 자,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죠? 0을 집어넣어 보시면 여기가 1입니다. 그다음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3 플러스 1이니까 얘가 2야. 아, 그래서 A의 범위는 0부터 2까지라는 거, 아, 0이 아니라 1부터 2까지라는 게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3차 함수가 뭐 이렇게 그려지면 좀 밑에다 그릴까? 자, 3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얘는 이 변곡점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거든. 내가 이 변곡점에서 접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 접선을. 자, 그러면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을 우리가 변곡접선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 변곡접선 위에서, 이 위의 점에서 내가 이 fx의 접선을 몇 개 그릴 수 있을까? 얘는 물론 이렇게도 그릴 수 있지만 이쪽으로도 그릴 수 있죠. 더 이상 못 그립니다. 그래서 변곡 접선 위에 있을 때 우리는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어. 자, 여기하고 여기에서는 두 개 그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이 딱 변곡점에서는 몇 개 그을 수 있을까? 이 변곡 접선 하나밖에 못 그어. 이 하나밖에 못 긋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라인에 있을 때, 이 fx 위에 있는데 변곡점은 아니야. 여기 위에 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데 있었어. 얘는 이 점에서 접선 그을 수 있고, 그다음에 이쪽으로도 하나 그을 수 있죠. 얘도 두 개 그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라인에서 두 개 그을 수 있어. 그 다음 이번에는 이쪽. 몇 개 그을 수 있을까? 이쪽에서. 이런 데 점이 있잖아. 그러면 여기 하나 그을 수 있고 이쪽 밑으로도 하나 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그을 수 있죠. 그쵸? 총 3개 그을 수 있어. 아, 이쪽 영역에서 3개. 마찬가지 대칭으로 이쪽도 3개 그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몇 개 그을 수 있을까? 이런 데 점이 있으면 얘는 이쪽으로 하나밖에 못 그어. 더 그을 수가 없습니다. 그어 보려고 노력해 보세요. 하나밖에 못 긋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하나입니다. 하나. 이쪽도 하나야. 이해 가시죠?
요 그림을 좀 기억을 해놓으세요. 자, 그러면 다른 방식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이란 놈이 있었어. 얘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내가 변곡점을 찾기 위해서 한 번 더 미분을 할 겁니다. 6x 마이너스 6. 변곡점이라는 것은 이 2계 도함수가 0이 될 때, 두 번 미분한 게 0이 될 때 변곡점이 생겨. 그러니까 얘가 언제 0이 되니? x가 1일 때 0이 되죠. 1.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변곡점의 좌표는 1, 여기다 1을 집어넣어 보시면 1이 되네. 1,1이 변곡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 자, 그리고 이때 변곡 접선을 한번 표현해 볼게. 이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다 1을 집어넣은 거죠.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네. 그래서 y는 기울기 마이너스 1에 1,1을 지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나옵니다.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야. 자, 그런데 나는 0,a에서 접선을 그을 거잖아. 지금 현재 요놈의 x좌표가 1이거든? 그럼 0은 이쪽에 있겠네. 0,a는 이 x는 0 위에 있는 점이죠. 그럼 만약에 0,a가 여기 있었어. 그럼 접선 몇 개 그을 수 있다고? 하나 그을 수 있다고, 하나. 우리는 세 개 그을 수 있을 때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0,a가 만약에 쭉 올라와서 여기까지 왔어. 그럼 몇 개 그을 수 있어? 이 라인에 있기 때문에 얘는 두 개 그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데 있어야 몇 개 그을 수 있는 거니? 이쪽 영역에 있는 거니까 세 개 그을 수 있는 거야. 여기 있으면 두 개 그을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있으면 이쪽 영역에 있는 겁니다. 한 개 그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0,a, a는 y좌표잖아. 그 y좌표가 여기에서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누구냐면 이 함수에다가 0을 집어넣은 거니까 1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누구야? 이 직선에다가 1을 집어넣은 거죠. 아, 직선에다 0을 집어넣은 거죠. 얘는 2죠. 아, 그래서 a의 범위가 1부터 2 사이다. 이렇게 해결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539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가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임의의 양수 k에 대해서, 그러니까 모든 양수 k에 대해서 fx를 걷어 올린 놈은 k하고의 교점이 항상 다 더했을 때 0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원점 대칭이어야 돼, fx는. 자, 예를 들어서 3차 함수가 뭐 이렇게 되어 있고 x축이 이렇게 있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얘를 걷어 올릴게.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내가 k를 이렇게 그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얘네들을 다 더했을 때 0이 나와야 됩니다. K를 바꿔도, 뭐 이렇게 바꿔도, 이렇게 바꿔도 항상 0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 걷어 올린 함수가 일단은 y축 대칭이어야 되겠죠. 그쵸? 걷어 올린 함수가 이 절대값 fx라는 이 함수가 y축 대칭이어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렇게 걷어 올렸을 때 이 높이가 똑같아져야 일단 y축 대칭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리고 y축 대칭이 되려면 y축이 여기 있어야 되겠죠. 그쵸? 아, 그러니까 이 fx는 원점 대칭인 형태가 될 거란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림을 한번 다시 그려봅시다. 아, 물론 이렇게 원점 대칭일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최고차항 계수가 1인데 이렇게 원점 대칭으로 극대극소가 없는 형태로 그림이 그려졌다라고도 먼저 생각을 해볼게. 그럼 얘를 걷어 올리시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게 fx가 되겠죠. fx의 절대값. 맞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경우는 문제가 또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을 한번 볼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ht라는 함수는 이 절대값 fx하고 y는 t하고 해의 개수라는 것은 교점의 개수입니다. 걔가 0하고 16에서 불연속이 돼야 돼. 그럼 내가 t를 이렇게 그렸어. 교점이 빵개죠. 계속 빵개. 그러다가 딱 얘가 되는 순간 한 개죠. 여기서 불연속이 생기지. 그거보다 조금 크면 이제 두 개고, 그 다음에 이제 불연속이 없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불연속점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되면. 아, 그래서 일단 fx는 이런 형태는 아니고 극대 극소를 갖는 형태라고 생각할 수 있어. 이렇게 원점 대칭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그럼 얘를 걷어 올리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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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겠죠. 그림이 좀 잘 보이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t가 이렇게 있으면 교점이 없죠. 빵개지. 빵개. 그러다가 딱 얘가 되는 순간 몇 개? 3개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0에서 불연속이야. t가 0이 될 때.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계속 몇 개로 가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가다가 딱 얘가 되는 순간 또 바뀌죠. 4개로. 여기가 16이란 얘기입니다. 문제에서 t가 0일 때 16일 때 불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는 누굴까? 여기 접할 때는. 마이너스 16이 되겠죠. 걷어 올린 거니까. 16에서 얘가 접한다는 얘기는 여기는 마이너스 16에서 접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fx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fx는 이런 형태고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원점 대칭. 그랬을 때 여기가 누구라고? 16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야. 아시겠죠? 혹시 이거 비율도 알고 있나? 자, 이 변곡점에서 이렇게 그었을 때 요놈이 1대 루트 3이 됩니다. 1대 루트 3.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를 알파라고 놓으면 여기는 루트 3알파라고 놓을 수 있어. 그러니까 나는 이 fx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Fx를 최고차항계수 1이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근이 마이너스 루트 3알파하고 0하고 루트 3알파니까 x, x 플러스 루트 3알파, 그 다음에 자, 얘는 좀 지우겠습니다. X 마이너스 루트 3알파 이렇게 설정할 수 있죠. 즉 x 세제곱에 마이너스 3알파 제곱에 x, 자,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여기에다가 누굴 집어넣어? 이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마이너스 16이 나와야 되죠. 알파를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알파 세제곱에서 빼기 3알파 세제곱이야. 마이너스 2알파 세제곱이죠. 이 값이 마이너스 16이 나와야 됩니다. 즉 알파 세제곱은 8이 나와야 돼. 알파는 2죠. 그러면 fx가 완성이 된 겁니다. 여기 알파에다가 2 집어넣으시면 돼. 그러면 x세제곱에 마이너스 12x, fx가 이렇게 나오겠죠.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실제 얘가 1대 루트 3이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볼까? 내가 얘를 한번 미분해 볼게. 그러면 f'x는 3x제곱 마이너스 3알파 제곱입니다. 그래서 3의 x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니까 플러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 알파 나오지, 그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x세제곱 마이너스 12x가 된다. 아시겠죠? 540번입니다. 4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이놈의 서로 다른 양의 실근의 개수를 FK, 음의 실근의 개수를 GK라고 하지. 그랬을 때 둘의 개수 차이가 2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이 플러스 k를 이쪽으로 넘겨줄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k가 되고 식이 이렇게 바뀌겠죠? 얘는 마이너스 k다. 그래서 나는 y는 이놈하고 y는 마이너스 k하고 둘의 교점을 볼 겁니다. 그럼 그림을 그려봐야 되니까 먼저 4차부터 그릴게. 미분하죠. 그러면 떨어지면은 얼마야? 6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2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얘 인수분해 할 건데, 이렇게 합시다. 6x제곱으로 묶어보면 x 플러스 2죠. 마이너스 6으로 묶어보시면 x 플러스 2입니다. 그럼 얘는 6의 x 플러스 2 공통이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 남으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 자, 이렇게 근이고 끝이 올라가야 되니까 이 3차가 자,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럼 실제 이 함수는 어떤 식으로 그려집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많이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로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그런데 나는 이 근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정확하게 다 찾아줘야 돼. 그래서 이때 값을 구해 볼 겁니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시면 24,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12, 플러스 24. 계산하시면은 얼마입니까?
4가 되네. 그쵸? 여기가 4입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시면 2분의 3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플러스 12. 그러면은 2분의 13 나오죠? 2분의 13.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었을 때도 봅시다. 1 집어넣으시면 2분의 3 플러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2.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19 나오죠? 이렇게. 자, 그리고 X축, Y축 얘네들을 좀 그려줘야 되는데 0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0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0 집어넣으면 0이죠. 그러니까 얘가 0,0을 지난다는 얘기야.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니까 Y축을 내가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얘 Y축이야. 그러면 얘가 원점이 되는 거죠. X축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됐습니까? 얘하고 이제 나는 y는 마이너스 k하고의 교점을 볼 거야. 그런데 양의 실근의 개수하고 음의 실근의 개수가 두 개 차이 나야 됩니다. 자, y는 마이너스 k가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겠죠? 양의 실근 하나, 음의 실근 하나니까 개수 차이가 빵개죠. 자, 이렇게 그려지면 될까? 이렇게 접하게. 그럼 얘는 음의 실근 두 개고 양의 실근 하나야. 개수 차이가 한 개입니다. 한 개. 우리는 개수 차이가 두 개 날 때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마이너스 k가 여기 있으면 그럼 여기 세 개고 음의 실근, 양의 실근 하나죠. 개수 차이가 두 개 나죠. 그쵸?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마이너스 k가 4에서 2분의 13 사이에 가능합니다. 그쵸? 그럼 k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13에서 마이너스 4까지 요거 하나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요렇게 접할 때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면 음의 실근 두 개, 양의 실근 한 개. 안 되죠? 여기 있으면 음의 실근 하나, 양의 실근 하나. 안 됩니다. 여기 있으면 음의 실근 없고 양의 실근만 하나 있죠? 안 돼. 요렇게 있으면 가능하죠. 얘는 양의 실근 두 개, 음의 실근이 빵개거든. 그러니까 둘의 차이가 두 개가 나죠. 그쵸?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2분의 19에서부터 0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럼 K는 0에서부터 2분의 19도 가능하다는 얘기야.
자, 만약에 마이너스 k가 여기 있으면 얘는 양의 실근만 하나 있으니까 안 되죠. 여기는 실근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거고. 자, 그래서 k의 범위가 나왔습니다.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k 구하래. 얘가 마이너스 6.5니까 이 범위 안에서는 마이너스 6하고 마이너스 5가 있을 겁니다. 일단 이 범위는 2분의 19가 대략 9.5잖아. 그치? 그럼 얘는 1부터 해서 9까지 가능하겠죠. 이 정수들을 다 더해야 돼. 요렇게 더하시면 마이너스 11입니다. 1부터 9까지의 합은 45죠. 그래서 얘네들을 또 더해야 돼. 더하시면 얼마 나옵니까? 34가 나오겠죠. 34. 정답이 34가 되는 겁니다.